갈까요?
어우, 다 무기들이 아주.
일 번부터 한번 던질게요.
음.
이 번 이어주세요. 배마님 이 번이에요?
저 회수 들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삼 번님 넣어주세요.
네.
혹시 회수가 지금 몇 번 몇 번이죠?
아, 저 <clears throat> 예, 건슬도 다 회수해요. 음.
일 파티 건슬인가요?
이 파티 건슬.
아, 이 파티 건슬? 오케이.
네.
어, 왜 이렇게 자주 해?
터져요. 조심해요.
사 번 던져주세요.
흰별, 흰별 조심돼요.
음.
오 번 던지시면 됩니다.
오 번 던졌어요.
이거 뺏지 마세요, 별.
<laughs>
어, 아, 저, 음.
세 시, 열두 시, 열두 시, 여섯 시.
계속 바깥에 돌아다니고 있네.
칠 번 던져주세요.
어, 어, 저 죄송해요. 암수를 까놓고 회수 들고 왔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그냥 막, 막 던집시다.
오.
이거 어차피 이미 애매하게 된 것 같은데.
네. 건별 끝.
어, 음.
팔 번 던질까요?
네네.
패턴 보고 던질게요.
뭐.
어차피, 어차피 이게 암수 없다고 못 밀 파티는 아니어가지고.
백사십사.
딜컷, 딜컷.
컷.
문양 한번 확인해주세요. 자기 위치 생각하시고.
일하셔도 돼요. 어디 갔어?
계시에 있어요.
멀리도 갔다.
그 아홉 시는 먼저 가세요. 원, 플러스 일,
원이에요.
동그리.
그 그릴이요, 그릴.
플러스 일, 플러스 일 가운데.
어.
별. 네모.
오, 아니에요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홉 시.
동그라미, 동그라미.
암수 애완경이 던질게요.
네.
샨디 쓸게요.
네.
오른쪽 먼저.
건슬임파가 아래 아래였나요?
네, 건슬 제 아래 제가 아래.
일 파티 워로드만 조절할게요. 왼쪽 거.
네.
오른쪽 끝이요.
왼쪽 끝.
어 저 이거 아래 좀 도와주세요.
네, 했어요.
<clears throat>
워로드님이 드신다 했죠? 일 인 강화?
네.
네.
딜 빨라서 열, 열 주까지 바로 밀릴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세요.
네.
아직 안 먹어요. 음.
열 줄이요.
일 파티 세 개 안 되신 분?
저, 저 아직
저 지금 두 아 이제 세 개 됐어요.
오케이, 그럼 두 줄 때 데이컷
조심.
아홉 개.
잠깐 할게요.
네.
입구 쪽에 하나.
네, 두 줄이요. 저 하나 하나씩 먹을게요.
잠깐 데이컷, 잠깐 데이컷, 잠깐 데이컷 하고.
네.
다 드셨죠?
개, 열두 개예요.
네, 먹었어요.
네.
일합시다. 나갑시다.
어, 깜짝이야.
오막 다 아자나 쓸게요.
이거 끝나고 암수 일 파티 건슬이 던질게요.
Y에 Y에 좌우.
오케이, 건설리 암수 해주시고.
네. 암수 깠어요.
뭐야, 왜.
나이스 카운터.
안전하게 합시다. 안전하게.
이거 서포터님이 드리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터져요.
이거 비수 아직 버그 있나 봐요. 제가 이 파티 바드 드립을 못 할 것 같거든요.
음.
나이스. 검은색 드셔도 돼요. 별 먹었어요.
흰색도 드셔도 됩니다.
블랙홀 빠져주세요.
네.
음.
카운트 되나?
블랙홀이.
어. 아.
따라갑니다 지금.
일로 와, 일로 와.
감금 여기.
어, 저 감금 좀, 감금 좀.
와 저기 찐탱님.
일로 와.
어우.
어우 다행이다.
어우.
어, 손가락 굳을 뻔했네. 씨.
블랙홀.
블랙홀?
네.
아이고.
암수 던졌어요. 오십삼 줄이죠?
오십사.
오십사 요.
사? 오케이. 그때 데이컷 한번 할게요.
이거 빼야 되겠다.
잠깐만, 이거.
이거 빠져 빠져야 될 것 같아요.
터지는 거 조심하세요. 어우 씨.
넘어지는 거.
이제 빼야 돼요.
아 이거 맞았다. 씨.
어디 가니?
또 어디 가니? 어, 터진다.
맞아요.
자, 마지막 거.
일 컷이요.
일 컷, 일 컷. 문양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머리 위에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흰색 터졌고요.
터져요, 터져요.
어 시정 쓰세요.
넘어지는 거, 넘어지는 거, 넘어지는 거.
안 되면 시정 쓰세요. 시정 쓰세요.
자, 딜할게요.
네.
야, 어디 가니?
십자.
자.
운성 네 번.
네 번째.
어 안돼.
근데, 제발.
어 제발.
오케이.
어, 나이스.
어 됐다.
했어요.
와, 다행이다.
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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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아 저거 본다고 엄청 맞았네.
큰일 날 뻔했네, 큰일 날 뻔. 암수 있은 분?
보다가 저도 저도 보다 한 대 맞음.
어.
암수 건슬 또 던질게요. 일 파티.
아, 네.
네.
조심하세요.
야,
위험한데, 이거? 알맹이 이거 하나?
알맹이 조심하세요.
빼 빼보세요.
시정, 시정 안 되면 시정.
어 터진다.
맞아요.
암수 있는 분 말씀하시고 던져주세요.
이 파티 바닥 암수 던졌어요?
어 암수 아까 던졌어요.
방금 던져서 이었어요.
음, 이거 위험한데?
거의 어
터지겠다. 터진다.
조심, 조심, 조심.
터졌다.
터져요.
아이고.
어 뭐야? 씨.
괜찮아, 괜찮아.
음, 괜찮아요.
이거 파란 숙주가 누구지? 난가?
모르겠어요. 저 아홉 시에 있을게요, 파란색 한 명.
어, 좋은 것 같아요.
어 이렇게 구석에가 있어.
아 방금
Good good.
끝.
화장실 갔다 올게요. 그 혹시 회복 없이 무력 안 되신 분 있나요?
무적이요.
찬미 때? 없죠?
안 계실 것 같은데?
누, 누구죠? 배마님인가?
아니요, 저 건슬이요.
아니요?
아, 건슬. 건슬이 안 된다고?
안 아니야 다 아니 안 되실 것 같다고. 아 다 되실 것 같다고요 다.
아, 다 되실 것 같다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예.
그러면 올 암수 드는 걸로 할게요.
네.
아 비수를 빼고 왔어야 되는데.
저도 장실 좀요.
네. 예 담배 한 대 피고 와도 될까요? 아 가셨나 보네.
아 네. 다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.
오세요, 갔다 오세요. 음.
네, 저 밖에 나가서 펴야 돼서 한
아, 아, 아파트,
아 네. 빨리 다녀오십시오.
네.
한 몇 분까지 오신다고 선언 <unintelligible>
아파트, 아파트 이슈? 아파트 이슈 아니에요?
아이 그냥 피지 말아야 되겠다. <laughs>
아니야, 무기가 다 흰색이야.
아 가드님 남바 삼십 각이었어.
이십, 이십일 강, 이십일 강, 이십일 강, 이십일 강, 이십이 강. 죄송합니다.
아이고. 자리는 그냥 이대로 쓰는 걸로 하고, 곱삼 곱삼 플러스 일. 암수 여덟 명 다 들어주시고 뭐, 바로 가시죠?
아 그
다 안 오신 것 같은데 잠시만요.
아, 누구 가셨나요? 저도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.
성부 좀 들어주세요. 파티에 한 분씩.
저는 넬라 될게요. 넬라의 신성로브 될게요.
이 파티 일단 성부 들었는데 필요하시면은 위치랑 말해주세요.
저도 넬라에
써드릴게요.
일 파티 배마가 성부 들었어요.
예.
여기선 뭐 비수 들고 와도 상관없겠죠? 버그 없 버그 없겠죠?
비수 버그요?
네. 아까 오관은 있어가지고.
그 반각이 워로드 배시랑 암수랑 비수 세 개 다 보이나요? 거기에? 뭐 어떻게 뜨죠? 반각 표시가?
위에 그냥 머리 위에 그거 뜨던데. 그 방패 마크? 보라색 방패?
지금 비수가 누구시죠?
어, 이파티 파드.
아, 이파티 바드님.
아 근데 비수 이거 들고 있으면은 공 드리블 할 때 저 공이 일찍 안 간다 해가지고
아, 고, 그건 처음 알았어요. 저도 처음 들어가지고.
제가 약간 빼고 갔어야 되는데
아유,
일단 다 오신 분 여기로 한번 오실게요. 오른쪽으로.
드리블하다 새는 공은 알아서 피해야죠.
<laughs> 공이 너무 안 가. <laughs> 움직이질 않아가지고.
오케이, 오셨네요.
아, 잠시만요. 아이고, 앞도 박아야 돼서.